아, 이게 3시간째 되니까 존나 나올라 그러네. 아, 새벽에 똥 싸야 돼. 아이, 왜? 아, 잠깐만. 와, 이거. 와, 미친 거 아니야? 그람 쌌어, 나 또 똥 마려워. 뭐야, 또 나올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제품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변비 해소에 굉장히 좋은 푸룬 농축액? 요게 17%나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다른 타사 제품들에 비해서 훨씬 더 진한 농축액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광고주님을 위해서 타워에서 마셨어야 했는데.
락툴로스라는 변비 해소에 특화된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고 변비를 개선해준다. 칼로리가 굉장히 낮다고 하는데 칼로리가 지금 170칼로리라고 써져 있거든? 진짜 낮긴 진짜 낮다. 요거 브랜드가 시트리트라는 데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하는데 내가 광고를 막 진짜 아무거나 받아오진 않는데 여우티 브랜드라 그래서 가지고 왔어요. 여우티를 내가 평소에도 되게 자주 마시고 어느 정도 인지도 있고 한다니까 믿을만 하지 않을까? 이거 이제 지금 먹을 거거든?
안 사요. 다이어트 안 합니다.
다이어트라기보다는 배변 활동을 위한 뭐 그런 거지. 이거 먹으면 이제 똥꼬에 모터가 달려서 원래 똥은 응차 요런 느낌으로 나오는데 이걸 먹으면 으아차! 똥꼬에서 발사가 될 정도로 나온다고 하거든요. 요거를 드실 거면 시간 여유를 두시고 그렇게 먹으시는 게 좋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마시기 전에 몸무게를 재고 이거 마신 다음에 대변을 보고 몸무게를 한번 재보자. 화장실만 딱 갔다 오고 잴 거라. 지금 재면 53.1로 나오네. 근데 요거 1시간 정도 뒤에 효과가 온다고 하거든? 얼른 먹어볼게. 맛평가도 해줄게.
그거 먹고 그 자리에서 바로 똥 지리면 판매율 300% 올라간다 가장.
뭘 300%야. <laughs> 판매 중단되지.
뭐야 이건?
포도맛이라기보단 적당히 뭔가 달고 짠 느낌?
이대로 고속도로 타면 에피소드 하나 만들 수 있어.
<laughs> 저는 몇 시간 동안 집에 붙어있을 거예요.
차가 있어야 고속도로를 타지.
아이씨. 지금부터는 일단 먹긴 먹었으니까 그냥 떠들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9분째 지나가고 있고요. 5시간 걸린다고? 아니야, 근데 1시간 정도 걸린다 그랬어. 그래서 그 방송 중에 먹으면 된다 그랬다는데? 보통은 1시간 내에 반응이 온대요. 아직 뭐 신호가 없긴 하네요.
이건 무조건 리액션 응가송 가야됨 진짜로.
그래, 가자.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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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30분! 아니면 오랜만에 오버워치 이런 거 하고 있을까?
똥 신호를 기다리면서 오랜만에 오버워치 한 판하는 뽀구미.
저 광고 망한 것 같은데. 똥이 안 마려운데요? 똥이 안 마려울 거는 내가 예상을 못했는데? 지금 몇 분 지났냐면 54분이 지나긴 했거든요?
일단은 조금만 더 기다려보는 뽀구미.
지금 2시간이 지났어요. 지금 똥이 안 마려워요. 아직 똥이 안 만들어진 것 같거든? 아, 여기 조금 남은 이거까지 또 다 마셔볼게. 기다려보고 내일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3시 28분.
얘들아, 똥 마려워. 배가 이상해.
그러게 하나 다 마시면 안 된다고 했잖아.
야, 뭔 소리야. 너네가 다 마시라고 했잖아.
잠 좀 자자 똥돼지야.
진짜 얼굴 보자마자 똥도 고른 것 같아서 화가 날 뻔하다 귀여우셔서 봐줍니다.
아이, 왜 이렇게 늦게 먹었지? 아, 배가 꾸룩꾸룩거려.
그 화장실에 앉아서 자면 고민 해결.
이 정도면 변기 입장도 들어야 한다. 불쌍해 변.
아, 뭔가 아닌데. 아, 이게 3시간째 되니까 나오려고 그러네. 아, 이렇게까지 똥을 싸고 싶진 않았는데. 아, 여러분들 이거 먹으실 분들 있으면 제발 일찍 드세요. 아, 안 되겠다. 싸야겠다. 이거 마이크 꺼야 되나? 아, 잠깐만. 아, 여러분의 귀는 소중하니까 마이크 끌게요. 아, 죽을 것 같아. 잠깐만.
승리한 얼굴이 아닌데.
아, 조졌다 이거. 아, 이거 똥 너무 많이 나와. 미쳤어. 나 지금 똥 개 많이 싸는데 또 신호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더럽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 입장에선 광고기 때문에 이거 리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여러분 제발 이거 드실 때는 꼭 여유 시간을 두시고 꼭 여유로울 때 하세요. 자기 전에 하면 진짜, 아, 진짜 이거 아니다 진짜. 아, 이건 진짜 아니다. 장활동. 아, 왜 잠깐만. 아, 잠깐만. 와, 대박. 야, 이거 뭐야? 와, 뭐야?
구미야, 아랫집은 새벽에 똥 차온 줄 알겠다. 소리도 그렇고 냄새까지 완벽.
구매 성능은 확실해 보이네.
진짜 대박. 와, 똥을 이렇게 많이 쌀 수 있다고 사람이? 아니 이게 이렇게 많이 쌀 수가 있나? 나 또 나올 것 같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먹으면은 안 나오던 똥을 나오게 만드는 게 아니라 온몸에 있는 영양분 다 끌고 와가지고 똥으로 내보내! 이게 기존에 있던 똥이면 이렇게 많이 쌀 수가 없어요. 뭔가 개운하긴 해. 솔직히 말하면 아까 전까지만 해도 컴퓨터 앞에서 방송할 때 효과가 없는 거야. 너무 효과가 없으니까 방종을 하고서 타이머를 봤는데 3시간이 지나는 거야. 아, 이거 광고 망했는데? 이러면서 나 진짜 생각 많았거든? 아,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똥 싸시고 싶으면 믿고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소리 들었어요? 주작일 수가 없어요. 이거 사람이 이렇게 쏟아낼 수가 없어. 몸무게 한번 재볼까? 아까 전에 53.1kg였는데 와, 미친 거 아니야? 400g 썼어. 미쳤다. 많이 썼네.
구미야, 양심적으로 이번 정화조 청소비는 구미가 내자.
미친, 나 또 똥 마려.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이거 똥 오른 거 같아요. <laughs> 똥이 너무 많이 나. 아, 미친. 우와, 우와, 오, 우와, 이거지. 뭐야, 또 나올 것 같아. <laughs> 잠깐만. 한 번 더 재볼게요. 뭐야, 왜 늘어? 제발 하지 마세요.
화장실에서 뭘 먹고 온 거야, 구미야?
아니, 뭘 먹고 온 건 아닌데. 아, 방금은 많이 싸진 않았거든? 그냥 약간, 야, 또 나와, 씨. 제발 살려줘. 제발. 아, 다시는 이딴 광고 안 받겠습니다, 진짜. 광고 선 넘었지. 아, 제품이. 아니, 나 이 정도로 효과 좋았으면 나 이거 안 했어요. 아, 수치스러워요. 이 정도 되니까 방송 수치스럽다고요. <laughs> 배출할 때는 이런 생각이 들어. 처음에 쌀 때는 괜찮은데? 이러다가 더 나올 때부터 여기서 더 나온다고? <laughs> 다 내보내고 나니까 굉장히 몸이 가벼운 느낌이 들고 안 가벼울 수가 없겠는걸? 아무튼 저의 후기는 이렇습니다. 밤 잘 올 것 같아. 지금 너무 개운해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